사람이 가장 자신 있어 보일 때가 언제인 것 같으세요? 시간이 나면 운동을 하겠다. 이것만큼 어리석은 얘기가 없습니다. 아, 시간이 안 납니다. 부자들은 제일 먼저 몸에 투자한다라고 제목을 적었는데 이거 제가 괜히 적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부자와 몸이 무슨 상관이냐? 상관이 매우 많습니다. 부자 아빠 청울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울림입니다. 아, 부자들은 제일 먼저 뭐에 투자할까요? 땡땡 안에 들어가는 정답이 뭘까요? 네, 정답은 몸입니다. 몸. 부자들은 제일 먼저 몸에 투자한다. 저는 최근 바디 프로필 촬영을 준비하고 있고, 아, 드디어 내일, 내일 바디 프로필 촬영을 합니다. 아, 제가 어, 재작년 난생 처음 바디 프로필 촬영을 했었고 오십 세를 기념해서 올해는 제 아내와 결혼 이십 주년이 되는 아, 뜻깊은 해입니다. 아, 결혼 이십 주년을 맞아서 제가 아내를 꼬시고 꼬셔서 부부 바디 프로필 촬영 내일 아, 하게 됐습니다. 화면상으로 보시면 아마 되게 좀 말라 보이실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하는 과정이 대부분 좀 다이어트입니다. 예, 살 빼는 과정이죠, 결국. <laughs> 왜들 그렇게 이렇게 살 빠진 걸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도 대열에 합류해서 지금 한 두 달 동안 살을 엄청 뺐습니다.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빼고, 예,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번에 두 번째 이 바디 프로필 준비를 하면서 느낀 것은 이 바디 프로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뭐 사진, 멋진 사진을 남기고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어, 결국엔 좋은 몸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죠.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게. 예. 바디 프로필도 뭐 요즘에 보면 요요 현상이 온다, 너무 짧은 시간 동안에 뭐 무리가 간다 하면서 안 좋은 이야기도 많이 있던데 그것은 좀 뭐 이제 본질을 벗어난 이야기인 것 같고, 본질은 결국 뭐냐면 어, 좋은 몸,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 다이어트도 무조건 살을 빼는 거, 이 체중을 줄이는 거에만 핵심이 있는 게 아니라 몸의 성분을 바꾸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좋지 않은 지방, 지방을 걷어내고 근육을 키우고 하는 쪽으로 우리 몸의 성분을 바꾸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체력을 기르는 거. 한 두 달 정도 바디 프로필 준비하면서, 어, 저도 운동도 굉장히 열심히 했고 식단 관리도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 네. 운동도, 어, 근력 운동은 근력 운동대로 하고 또 유산소 운동은 유산소 운동대로 하고 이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평소에 즐기던 탄수화물을 좀 멀리하고 좀 단백질 위주로 두 달을 준비를 해왔는데 지금 어떠냐면 뭐 몸은 좀 약간 이 좀 탄수화물이 덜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약간 이제 힘든 것도 살짝 있긴 있습니다. 체력이 좀 딸리는 거. 그런데 몸 자체가 정말 가볍습니다.
매우 매우 가볍고 그리고 느낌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느낌이 뭔가 지금 굉장히 내 몸이 최고로 건강하다, 몸의 성분이 매우 좋다, 이런 느낌이 들면서 아주 개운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고 하루 종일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할 수 있고 아주 요즘 컨디션을 아주 좋게. 음. 결국은 생활 습관이구나. 결국 모든 게 생활 습관이구나. 왜냐하면 제가 바디 프로필 시작하기 전에, 준비하기 전에 두 달 전만 해도 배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상태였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씩 계속 받고 있고요. 몇 년째. 주말마다 달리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이렇게 운동을 나름 일주일에 한 사, 오 회씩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중년이 돼서 나오는 배, 이거 어쩔 수 없더라고요. 이건 대부분 식단이 잘못돼서 그렇거든요. 식단이. 그러니까 저는 뭐 운동을 하면서도 먹을 거를 가리진 않았어요. 좋게 말하면 잘 먹었고 나쁘게 얘기하면 막 먹었던 거죠. <laughs> 좋은 거 안 좋은 거 가리지 않고. 어, 근데 이번에 하면서도 느낀 게, 어, 저는 바디 프로필 한번 하려면 이제 좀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생활 습관을 한 두세 달 동안 막 고쳐야 되고 하면서 힘이 드는데, 제 아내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생전 처음 바디 프로필에 도전하고, 어, 한 두 달 전부터 이제 피티 끊고 받고 있는데 계속 운동을 해온 저보다 훨씬 가볍게 지금 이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힘들어하지 않고. 그, 왜 그런가 하고 제가 가만히 관찰을 해봤더니, 어, 제 아내는 평상시에 생활 습관이 아주 좋은 편이거든요. 계속 소식을 하고요. 몸에 좋지 않은 걸 잘 먹지 않습니다. 운동을 별도로 하진 않습니다만 제 아내가 그 하와이 훌라 댄스라는 걸 하는 강사거든요. 그러다 보니 매일같이 계속 몸을 움직입니다. 뭐 때로는 두세 시간 동안 춤을 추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 평상시에 그 생활 습관이 어디 가질 않더라는 거죠. 평상시에 살이 찌질 않아요. 찔 틈이 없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조금 운동을 해주니까 아, 오히려 계속 운동을 해오고 피티를 몇 년이나 해온 저보다 훨씬 더 지금 피지컬 상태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바디 프로필 촬영 같이 하는데 굉장히 지금 그 경쟁감을 느끼면서 긴장하고 있는 상태죠. <laughs> 제 주변에서 최근에 만난 분들 중에 제가 가장 인상적이었던 분이 누구냐면 저희 다꿈스쿨 회원님 중에 하루카님이라는 분이에요. 하루카님. 제가 블로그에도 한번 썼었는데 이 하루카님은 작년 초에 저희 다꿈스쿨에 제 자기혁명 캠프 강의를 들으러 오신 분인데 어, 그때만 해도 어, 몸이 굉장히 건강하셨어요. 이게 건강하다는 얘기가 이제 예, 아주 이렇게 좀 <laughs> 몸을 움직입니다. 예, 좋은 몸을 갖고 싶다, 건강하고 날씬하고 예쁜 몸을 갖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진다는 건 제가 계속 이제 느낌은 받았거든. 예, 근데 계속 시도를 못 하시다가 올해 들어서 올해 일월 달에 어떤 모임이나 이 뭐 온라인상에다 공표를 딱 하신 거예요. 예, 올해 오월 달에 바디 프로필에 도전하겠다. 아, 내가 한번 여기에 원싱, 다른 거 다 못하더라도, 다 놓더라도 이거 하나만큼 내가 반드시 해내겠다 하고 일월부터 예, 결론적으로 올해 오월에 바디 프로필 촬영을 하셨고 일 년 전에 여기 다꿈스쿨에 처음 오셨을 때에 비해서 무려 이십사 킬로그램인가를 감량하셨어요. 이분의 모든 얼굴 자체가 달라진 거예요. 눈빛이 달라지고 표정이 달라지고 얼굴 빛이 달라지고 행동과 이 제스처까지 다 달라지신 거예요. 너무너무 사람이 멋있어진 거죠. 자신 있어지고 그냥 빛이 나는 거예요. 뒤에서 후광이 그냥 납니다. 표정에서 이 진짜 어떤 자신감과 어, 어떤 이런 게 긍정과 이게 다 묻어나는 거죠. 아, 요즘 너무 행복하다. 다른 것보다도 입고 싶었던 옷을 그동안 못 입고 한 게 너무 안타까웠는데 <laughs> 지금은 입고 싶은 옷을 다 입는다는 거예요. 어, 너무 날씬한 그런 옷을 입을 때마다 아, 내가 해냈구나. 나 정말 멋있어. 나 해냈어. 이런 거 느끼면서 너무 본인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느낀다는 겁니다. 네. 세상에 이런 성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어, 근데 제가 이분 이야기를 왜 하냐면 사람이 가장 자신 있어 보일 때가 언제인 것 같으세요? 가장 자신 있어 보일 때. 뭐 물론 뭐 본인의 일을 잘하고 뭐 성 인정받고 뭐 이렇게 할 때 뭐 돈 잘 벌고 이럴 때 사람이 자신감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본인의 몸과 외모에 가장 자신 있을 때입니다. 네. 이건 남녀 노소를 막론하고요. 여기에 자신 없으면 네, 그러면 그냥 자신감 없어지고 어깨가 축 늘어집니다. 네. 그리고 남들 기피하고. 그런데 오늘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왠지 내가 좀 멋져 보이고 몸매도 좀 날씬해진 것 같고 피부 좋아 보이고 이러고 하면 자신감 생기죠. 정말 멋진 옷, 비싼 옷, 명품 걸, 걸쳤을 때 우리 자신감이 달라지는 거고요. 차도 좋은 차 타고 딱 다녔을 때 우리 자신감이 높아지는 것만큼. 근데 이거 우리 몸은 그런 거, 그런 옷, 차 이런 거하고 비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냥 내 자신이거든. 그런 거는 돈 주고 살 수 있는 거지만 내 몸을 멋지게 만든다는 거는 돈 갖고 해결될 일이 아니고 내가 정말 남들이 하지 못하는 멋진 노력, 절제, 인내, 극기 이게 있어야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걸 해낸 사람의 자신감은 그 어느 것하고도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썸네일 제목 어, 부자들은 제일 먼저 몸에 투자한다라고 제목을 적었는데 이거 제가 괜히 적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부자와 몸이 무슨 상관이냐? 상관이 매우 많습니다. 여러분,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면요, 뭐 운동 안 하고 막 먹어서 몸이 비대하고 에, 에, 이러고 하면 기본적으로 쓸데없는 데 시간을 많이 쓰게 됩니다. 쓸데없는 데. 몸이 자주 아프고요. 자주 아프다 보면 뭔가 제대로 할 수가 없죠. 일도 제대로 할 수가 없고 집중할 수도 없고. 네. 그러면 뭐 부자가 되는 거 언감생심이죠. 시간은 점점 효율적으로 쓰지 못하고, 네. 그리고 점점 부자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아, 부자가 되려면 아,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먼저 챙겨야 될 게 몸, 건강, 아, 이거라는 거예요. 정말 맞습니다. 뭐 저는 원래 되게 좀 약골인 편이었어요. 약골. 삼십 대까지만 해도 되게 골골했습니다. 사십 대 초반에도 하여튼 자세가 오랫동안 안 좋아서 예, 무릎도 안 좋고 허리도 안 좋고 목도 안 좋고 사십 대 초중반 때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사십 대 중반 때부터 운동을 하나씩 하면서 수영하고 걷기하고 뛰기하고 이러고 하면서 또 웨이트하고 이러면서 몸 상태가 아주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저의 몸 상태, 오십 대 초반의 몸 상태는 오히려 저 사십 대 몸 상태보다 훨씬 좋습니다. 컨디션도 훨씬 좋고 실제 물리적인 상태도 훨씬 좋고 몸이 좋을 때 모든 걸 더 잘할 수 있더라. 훨씬 더 부자가 될 확률이 높더라. 이런 거는 정말 맞는 이야기죠. 그러니 여러분도 시간이 나면 운동을 하겠다. 이것만큼 어리석은 얘기가 없습니다. 어, 시간이 안 납니다. 오히려 운동을 하고 건강해져야, 그래야 시간이 더 많이 생기는 법입니다. 그러니 나중에 운동을 하겠다, 어, 나중에 뭐 식단을 챙기겠다, 어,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바로 이런 방송, 이런 자극을 한번 느낄 때마다 아, 그때 바로 아, 운동하러 가시고 아, 식단 관리도 열심히 하시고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음식을 막 먹으시는 분들, 운동 같은 거 힘들게 안 할 거야, 아, 나는 짧고 굵게 살다 갈 거야, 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께 꼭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어, 여러분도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뭐냐면 병, 병은 쾌락의 이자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그냥 막 먹고 아무거나 이 몸에 막 넣고요. 그리고 운동하지 않고, 운동 힘드니까, 예, 참고 싶지 않으니까, 예, 그냥 널브러져 있고 눕고 싶을 때 눕고, 예. 이런 즐기는 쾌락, 쾌락은 반드시 반드시 원인이 돼서 나중에 결과를 가져옵니다. 예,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자, 여러분, 부자들은 제일 먼저 몸에 투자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 만약에 건강한 부자가 되고 싶으시다면 오늘부터 가장 먼저 챙겨야 될 거 뭐다? 건강이다, 몸이다, 운동이다, 식단 관리다. 잊지 마시고 여러분도 잘 챙겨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